언니, 엄마가 반찬 좀 가져다 주라는데 언제 시간 돼? 아, 나 지금 바뀌니까 그냥 집 앞에 둬. 내가 이따 들어가면서 갖고 갈 테니까. 근데 밖에 두면 상해서 바로 냉장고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차라리 다음에 갖다 줄까? 아, 아니야. 우리 집 비번 0070이니까 들어가서 냉장고에 넣어놔. 아유, 언니 오늘도 늦게 오는구나. 요즘 많이 바쁜가 봐. 요즘 과제 때문에 죽을 맛이거든. 조별 과제라 잠깐 집에 들어가는 것도 힘든 상황이다. 아이고, 알았어. 그럼 내가 넣어놓고 올게. 어. 잠시 후. 아니, 언니. 우리 엄마가 해준 음식 손도 안 대고 다 버렸더라. 보니까 상하지도 않았던데 왜 멀쩡한 음식을 버려? 아, 봤어? 아, 내가 그걸 깜빡하고 널 불렀네. 야, 너 이거 이모한테는 비밀이다. 비밀? 아니, 이럴 거면 그냥 받질 말든가. 왜 받아서 먹지도 않고 버려? 엄마는 언니 혼자 사는 게 걱정돼가지고 돈 쓰고 시간 써가며 음식 해준 건데 이걸 손도 안 대고 다 버리면 어떡하냐고. 아니, 자취생이 집에서 밥을 먹어봐야 뭐 얼마나 차려 먹겠니? 아, 막상 냉장고에 반찬이 있어도 귀찮아서 잘 안 먹게 된다고. 아, 그래서 간단한 음식도 많이 해줬잖아. 천장에 즉석밥도 있던데 칼에 데워 먹는 게 그렇게 어려워? 아, 진짜 네가 우리 엄마야? 아, 왜 갑자기 잔소리질인데? 아, 내가 가만 보니까 반찬통 통째로 꺼내져 있는 거 보니 언니 이러는 게 한두 번이 아니구나. 우리 엄마가 해준 음식 다 먹은 적은 있어? 아, 바빠 죽겠는데 그걸 언제 다 먹고 앉았냐? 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비밀이나 지켜. 그럼 내가 엄마한테 잘 말할 테니까 이제부터 반찬이나 음식 그만 받아. 좋은 마음으로 음식 해줬는데 먹지도 않고 다 버리면 아깝잖아. 아, 안 돼. 너 절대 말하지 마. 나 이모 음식 꼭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 그리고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야, 솔직히 음식을 줬으면 받은 사람이 먹든 버리든 그건 받은 사람 마음 아니야? 아, 먹다가 남기면 모르겠는데 언니는 먹지도 않고 버렸잖아. 이럴 거면 우리 엄마한테 왜 음식을 받아? 엄마가 언니 혼자 서울에서 대학 다닌다고 걱정이 많아서 일부러 언니가 좋아하는 것만 따로 만들었는데 이걸 손도 안 대고 버리면 우리가 뭐하러 해줘야 되냐고. 아, 그럼 다음부터는 한 입씩이라도 먹을게. 어? 됐지? 그럼 먹다가 못 먹어서 남긴 거니까 상관없을 거 아니야. 뭐? 아, 내가 지금 그런 뜻으로 하는 말이 아니잖아. 먹기 싫으면 억지로 먹지 말라니까? 나도 매번 언니한테 음식 갖다 주는 거 귀찮다고. 아니, 먹지도 않는 사람한테 내가 그 고생을 왜 해야 돼? <laughs> 야, 너야말로 이모가 나한테 음식 해주겠다는데 네가 왜 난리냐? 내가 음식을 먹든 안 먹든 넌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갖다 주기나 하라고. 아무리 가족이어도 당연한 건 없어. 엄마도 돈 쓰고 시간 써서 음식한 거고 나도 언니 원룸까지 가려면 1시간 걸려. 그렇다고 언니가 우리 집 와서 음식 가져갔던 적 있었어? 항상 내가 가져다 줬잖아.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너 지금 나한테 생색내는 거냐? 야, 그리고 음식은 이모가 줬지 네가 줬냐고. 어쨌든 배달해주는 사람은 나잖아. 그럼 나한테도 미안해야 맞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너한테 왜 미안해야 되는데?
웃기지도 않네 진짜. 아니 언니 지금 상황 파악 안 돼? 난 지금 언니가 우리 엄마 음식 손도 안 대고 버린 걸 봤다니까? 언니가 버린 건 나와 우리 엄마의 돈과 시간과 정성을 버린 거라고. 그럼 이 상황에서 언니가 해야 될 말이 뭔지 모르겠어? 어, 모르겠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대체 우리 엄마는 언니의 뭐가 예뻐서 매번 이렇게 신경을 써주는 거지? 언니 우리 엄마한테 고맙다고 연락도 안 하지? 어릴 땐 그냥 언니가 어리니까 철이 없어서 싸가지 없는 거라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까 언니는 그냥 사람 자체가 글러먹은 것 같네. 야, 너 오늘 뭐 잘못 먹었냐? 왜 갑자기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시비 걸고 난리임. 그리고 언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언니가 언니다워야 언니 대접을 해주지. 꼴랑 나랑 한 살밖에 차이도 안 나면서 아주 언니 대접은 꼬박꼬박 받고 싶은가 봐? <laughs> 야, 뭐 너 나랑 한번 해보잔 거야? 야, 내가 뭐 음식 해달라고 부탁한 적 있어? 그냥 이모가 좋아서 해준 거잖아. 아니, 아까는 나한테 우리 엄마 음식 꼭 받아야 된다고 하더니 이건 또 뭔 개소리래? 아, 그건 사정이 있으니까 그런 거지. 아니, 그게 대체 무슨 사정인데? 아, 그건 너가 알 거 없고. 야, 내가 이런 말까진 진짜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야, 솔직히 이모 음식 개 노맛이라 버린 거다. 뭐? 아니, 저기요. 우리 엄마 한식, 중식, 양식 자격증 다 갖고 있거든? 와, 내가 살다 살다 우리 엄마 음식 맛없다고 한 사람은 또 처음 보네. 그야 넌 이모가 해준 음식만 먹어왔으니까 그런 거지. 근데 난 너와는 달리 입맛이 엄청 까다롭거든. 아, 그래서 그렇게 입맛 까다로운 양반께선 어떤 음식을 드시는데? 어쨌든 밥은 먹어야 살 거 아니야. 난 아무 음식 안 먹어. 셰프들이 인정한 맛집만 다니거든. 아니, 학생이 무슨 돈이 있다고 그런 걸 사 먹어? 아휴, 그건 네가 알 거 없고. 야, 나한테 준 음식들 내가 걔 노맛이었다고 이모한테 얘기하고 싶으면 해. 뭐 어차피 상처받는 건 이모지 난 아니니까. 아, 참나. 와, 진짜 기가 막혀서. 아니, 그럼 음식을 버릴 거면 우리 엄마가 주는 용돈도 안 받아야 맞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알고 있었어? 맞아. 실은 용돈 받으려고 억지로 음식 받고 있던 거거든. 와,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 엄마 음식은 쓰레기통에 처박아두고 용돈만 쏙 빼갔던 거니? 야, 세상 어떤 사람이 꽁돈 준다는데 마다하냐? 어, 그래. 언니 말이 맞네. 아, 생각해보니 우리가 바보였다. 언니 같은 인성 빻은 인간을 조카랍시고 챙기고 있었다니 우리 엄마만 불쌍하네. 알면 됐어. 야, 그니까 너만 입 다물면 이모도 상처 안 받고 나도 꽁돈 생기니까 얼마나 윈윈이니? 아니, 근데 언니는 음식도 안 먹고 버렸으면서 우리 엄마 음식이 맛없는지 맛있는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어쩌다 명절에 우리 집 와서 밥 먹었을 땐 엄마 음식 좋다고 먹었었잖아. 어?
아, 뭐 그걸 먹어봐야 아니? 딱 보면 알지. 아, 그리고 그땐 내가 맛있는 음식을 많이 안 먹어봤을 때라 잘 몰랐었을 때고 지금은 달라. 자동차나 여자친구는 한 번 업그레이드하면 다운그레이드 못한다고 하듯이 이미 내 미각은 수준이 고품격이 돼버려서 뭐 카레 같은 것도 일본 카레집 아니면 입도 안 댄다고. 와, 아주 배가 단단히 부르셨네. 야, 알았으면 신경 쓰지 말고 네 갈 길이나 가. 이미 언니 집에서 나왔거든. 아, 하도 악취가 나서 더 있으래도 못 있겠다. 아, 암튼 너 이모한테 말할 건 아니지? 뭐 하긴 너처럼 이모를 끔찍하게 생각하는 애가 그런 상처되는 말을 어떻게 하겠어. 안 그래? 글쎄, 엄마 생각하면 입을 다물고 싶다가도 언니 생각하면 괘씸해서 말하고 싶은데? 야, 배짱 부리지 말고 그냥 내 말대로 입 다물어. 너만 입 다물면 모두가 행복하니까. 언니는 그런 얘기하면 양심에 안 찔려? 아, 그렇게 말해도 난 사과할 맘 없으니까 괜한 기대하지 마. 어, 그래. 차라리 사과하지 마라. 그러면 갑자기 마음 약해질 것 같거든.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전 사이처럼 다시 돌아갈 일은 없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너도 은근 성깔 있구나. 야, 나야말로 너 다시 봤거든. 이게 나보다 나이도 어리면서 어디 언니를 가르치려 들어. 건방지게 말이야. 아, 그니까 서로 볼일 없도록 하자고. 그 대단하신 입맛으로 맛집 탐방 잘하고. 며칠 후. 야, 너 이모한테 일러 바쳤냐? 아, 생각해보니 도저히 안 되겠어서 엄마가 상처받는 한이 있더라도 언니의 실체는 알아야 할 것 같길래 다 말했지. 언니야 어차피 안 보고 살기로 했으니 그럼 내 입장에선 말하는 게 여러모로 나을 테니까. 야, 그래도 그렇지 가족끼리 이러는 게 어딨냐? 정 말할 생각이었으면 나랑 먼저 대화로 풀었어야 맞지. 풀긴 뭘 풀어. 대화에서 풀렸으면 진작에 풀었겠지. 이건 언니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서 생긴 일이야. 피해자는 나랑 엄마지 언니가 아니라고. 야, 너 지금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됐는진 알아? 이모 용돈은 그렇다 쳐도 우리 엄마까지 나한테 용돈 안 주겠다잖아. 야, 너 때문에 내 생활 비상 걸렸다고 지금. 헉, 정말? 잘 됐네. 언니처럼 고마운 줄 모르고 예의 밥 말아 처먹은 인간은 그래도 싸지. 성인이 됐으면 정신 좀 차려라. 언제까지 인생 그딴 식으로 살래? 아니, 이게 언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네? 그러는 언니야말로 우리한테 잘한 짓 했어? 아니, 엄마가 당장 너네 집 찾아가서 이모한테 빌라는데 내가 뭘 잘못해서 빌어야 되냐고. 그깟 음식점 안 먹고 버린 게 찾아가서 빌 만큼 잘못한 거야? 내가 먼저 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빌어야 되냐고. 아니, 엄마가 주는 용돈만 쏙 빼먹으려고 음식 받아서 버린 게 그럼 잘한 짓이니? 그딴 지능으로 대학은 도대체 어떻게 간 거냐? 그리고 언니 카드론도 받았다면서. 하긴 비싼 음식 처먹고 다니려면 용돈만으론 감당이 안 됐겠지. 잘하는 짓이다. 아휴.
아, 뭐야. 우리 엄마가 너한테 그런 것도 말해줬어? 그래. 그니까 다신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 엄마도 언니 같은 조카 없다고 생각하며 살겠다 했으니까. 야, 넌 나랑 이모 사이가 틀어지면 좋겠어? 대체 그런 말은 왜 해가지고. 아, 그럼 그냥 내가 찾아가서 이모한테 사과할 테니까 너가 이모한테 얘기 좀 잘 해놔줘. 어? 왜? 이모한테 용돈 끊기니까 우리 엄마가 주던 용돈이라도 받고 싶어서? 언니 속셈을 내가 모를 줄 알아? 지나가던 개도 알겠다. 아, 그럼 나더러 어떡하란 건데. 아, 알바도 안 뛰고 있는데 뭐 굶어 죽으란 소리야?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그럼 우연이라도 보게 될 일 없을 거 아냐. 안 그래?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엄마는 언니한테 사과받을 생각이 없어. 아니, 이모는 착해서 내가 찾아가면 무조건 용서해 줄걸? 잊었어? 내 성깔 누구한테 물려받았겠니? 우리 엄마도 한번 마음 틀어지면 나도 못 돌려. 그니까 밥 굶고 싶지 않으면 당장 알바 사이트라도 뒤져서 생활비 버는 게 좋을 거다. 아, 그러지 말고. 아, 진짜. 야, 너가 옆에서 이모 조금만 구슬려주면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하겠다니까? 너 정말 나랑 평생 안 볼 거야? 어, 평생 보고 싶지 않으니까 우리한테서 제발 꺼져줘라. 알겠어? 아, 야, 야.